안녕하세요, 따봉쌤입니다. 어, 여러분들 저 고추 종류 같은 경우에 방아다리 밑으로 이파리를 다 정리해주면 좋다고 말씀드렸어요. 어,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왼쪽에도 어, 밑에도 막 이파리들이 있는데 얘들은 이제 제 기능을 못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밑쪽만 남겨두고 방아다리 밑으로는 다 잘라 가지고 어, 그 뭐 요리를 써, 요리할 때 쓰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고추가 파프리카 같거든요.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파프리카, 고추, 파프리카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다 섞어서 해놨거든요. 전에 보니까 워낙 붙여놓으니까 어, 그 특히 청고병, 마름병이 오면 주변 다 퍼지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막 섞어서 해놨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어, 방아다리 밑으로 이파리들을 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꼭 정리해서 고추 종류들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. 고추, 파프리카, 뭐 그 비싼 거 있죠? 그거까지. 그 이파리가 되게 맛있습니다. 특히 고추, 청양고추 있죠? 아, 청양고추 이파리는 정말 맛있어요. 제가 얼마 전에 어, 오이고추를 잘라 가지고 먹어봤는데 아, 별로 맛이 안 나더라고요. 그런데 어우, 청양고추는 정말 맛있습니다. 저도 처음에 그 얘기 듣고는 에이 뭐 그런 것까지 먹어 이랬는데 어, 그 맛에 빠지면 고추님만 기다리고 있는 거죠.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싹 정리했죠. 그럼 요 위에 잎들이 광합성을 하고 쓸데없는 잎들을 다 빼주니까 바람도 잘 통해서 더 잘 자랄 겁니다. 잘 자라라. 요것도 정리할게요. 요거는 고추일 거예요. 요거는 아마 제 생각에 오이 고추가 아닌가 싶어요. 진짜 이름표를 다 달아놔야지 정확하게 기억하는데. 오, 이거 아시죠? 바랭이. 바랭이 정말 무서운 아이들입니다. 자, 방아다리 밑으로 다 잘랐습니다. 저쪽에도 할게요.
네, 정리 다 했습니다. 이제 방아다리 밑으로 다 정리했기 때문에 아, 얘들은 정말 시원하게 잘 자랄 거고요. 어, 좀 시기가 늦어가지고 제가 오월 십일에 심거든요. 아, 사월 중순에 심었으면 이미 고추도 따먹고 했을, 파프리카도 따먹고 했을 건데 올해 서리가 안 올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아, 이 기후변화 텃밭을 하다 보면 확실히 느껴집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어, 고추, 파프리카, 어, 피망 이런 것들 방아다리 밑으로 잎을 다 정리하시면 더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따봉!